고맙습니다. 우리 이기종 성도님과 안성희 성도님은 예배 마치시면 우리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교회는 매월 첫날 새벽에 초하루 성찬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성찬 새벽 예배를 드린 후에 각자 적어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안수 기도를 해드립니다. 이번 8월 초하루 성찬 새벽 예배에는 유치부와 유소년부 자녀를 둔 세 가정이 자녀들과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안수 기도를 받기 위해서 그 식구들이 앞자리에 나와 앉았는데 아이들은 아직 잠이 깨지 않아서 너무 졸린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는 도대체 이 새벽에 누가 자기를 깨워서 자신의 잠을 방해하고 이곳까지 데려나왔나, 그것 때문에 단단히 삐친 표정이었습니다. 그냥 입이 이만큼 나왔어요. 얼굴이 퉁퉁 부었어요. 부모가 잠든 아기를 깨워서 그리고 데리고 나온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목사인 저도 그 아이들의 모습이 사랑스럽다면 아이들을 환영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그 아이들을 더 사랑하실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부모의 기쁨, 가문의 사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의 명문가를 세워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안수해 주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 어릴 적 생각이 났습니다. 부활절이나 부흥집회와 같이 특별한 예배가 있는 새벽이면 부모님은 꼭 저를 깨워서 예배에 참석토록 했습니다. 졸린을 비비고 참석한 새벽 예배이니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뭔가 대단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처럼 반복되는 훈련을 통해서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를 서서히 깨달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부모님께 받았던 훈련을 따라서 저도 특별한 예배가 있는 새벽이면 꼭 아이들을 깨워 함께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 결혼해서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지만 제게 받은 영적인 훈련을 따라서 특별한 예배가 있는 새벽에는 자녀들과 함께 예배에 참석을 합니다. 제 할아버님의 신앙이 아버님께로 이어지고 저희 아버님의 신앙이 저를 통해서 제 아들에게, 그리고 아들을 통해서 손주들에게 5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앙의 대를 이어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자녀들이 부모의 믿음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먼저 부모가 영적인 훈련을 받아야 하고 자녀들에게도 영적인 훈련을 시켜야 합니다. 훈련은 고되고 힘들 수 있지만 훈련이 없는 성장은 없습니다.
영적 훈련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삶의 변화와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지난 2주간 묵상의 훈련에 이어서 기도의 훈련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은 금식의 훈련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금식은 영적 목적을 위해서 음식을 삼가하는 것 혹은 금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70년대, 80년대 한국교회에서 금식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의 일부분이었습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한 주간, 고난주간에는 하루에 한 끼 이상씩 금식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사흘 금식을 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일주일을 금식하는 분들도 있었고 40일 금식 기도를 하는 분들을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70, 80년대 한국교회만 영광스러운 부흥은 그처럼 금식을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인 은혜의 결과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금식 기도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우리 감리교회는 이 금식의 전통이 있습니다. 감리교회 창시자인 웨슬레 목사님은 금식을 매우 열심히 실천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교인들에게도 금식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했습니다. 감리교 초기에는 수요일과 금요일 일주일에 두 번씩 규칙적으로 금식할 것을 권하다가 후에는 수요일을 제외하고 매주 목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오후 5시까지의 금식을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웨슬레 목사님이 이렇게 금식을 강조한 이유는 금식을 은혜의 수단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웨슬레 목사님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에 집중하는 순수한 의도로 금식을 하되 구제와 성경 읽기, 기도와 성만찬과 함께 시행하도록 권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금식이 필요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금식의 필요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워낙 풍요한 시대니까 금식에 대한 절실함도 없고 금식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은 금식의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금식을 율법적인 신앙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식은 형식에 불과하다. 금식은 이 외적인 것, 외적인 신앙의 모습에 불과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리 많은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믿음만 있으면 되지 금식이 무슨 소용이냐고 말하면서 금식 무용론과 폐기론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웨슬리 목사님은 금식을 하찮게 여기고 그 가치를 훼손하려고 하는 주장의 배후에는 믿음과 행위를 분리시켜서 금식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악한 마귀의 궤계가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그리스도인의 금식에는 악한 마귀가 두려워하며 훼방할 정도의 강력한 영적인 능력과 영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그의 설교에서 금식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금식은 종교의 전부도 아니며 반면에 아주 무익한 것도 아닙니다. 금식은 종교의 목적은 아니지만 목적 달성을 위해서 아주 귀중한 수단입니다. 금식은 하나님 자신이 제정하신 수단이며 따라서 적절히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 안에서 자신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금식이 하나님이 정하신 수단이고 금식을 행할 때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금식이 하나님이 정하신 영적 축복의 통로임을 증거하는 성경적인 근거는 무엇입니까? 오늘 읽은 본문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금식의 근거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6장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여기서 갚는다고 하는 말은 보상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마지막 구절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분은 너희가 하는 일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두둑히 보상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금식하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보며 금식하는 사람을 그냥 모른 척 지나치지 않으시고 어떻게 보상하신다고요? 두둑히 보상해 주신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은밀한 금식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금식은 반드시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금식에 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요엘서에서 나와 있습니다. 요엘서는 영적으로 타락한 남왕국 유다 백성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요엘서의 주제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가공할 만한 메뚜기 떼가 습격해서 남왕국 유다를 황폐하게 하며 온 나라에 극심한 가뭄과 기근이 임하게 될 것인데, 바로 이런 자연재해들이 남왕국 유다에게 임할 여호와의 날, 심판의 징조라는 것입니다. 이 자연재해는 곧 다가올 앗수르의 침입을 예고하는 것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종말에 있을 인류 최후의 심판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남왕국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던 요엘 선지자는 어떻게 하면 이 종말의 심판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요엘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271페이지, 구약성경 1271페이지 요엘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71페이지 요엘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멸망을 앞둔 남왕국 유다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제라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 회개가 금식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하나님은 남왕국 전체를 향해서 금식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금식하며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금식할 때 나라와 민족이 살며, 금식할 때 삶의 평안과 축복이 임하며, 금식할 때 성령 충만의 역사, 주의 이름을 부른 자들이 구원을 받는 영적 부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이 시대를 돌아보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요엘 선지자가 심판을 예언했던 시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팥중이와 메뚜기, 느치와 황충의 때에 못지않은 심각한 자연재해가 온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올여름 폭염이 열대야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올해가 너무 덥다, 올해가 제일 더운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올해가 여러분이 사는 동안 만나게 될 가장 시원한 여름이 될 것이다, 그렇게 예견하는 기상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구의 온도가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전에는 상상치 못했던 폭염과 폭우, 가뭄과 기근, 산사태와 산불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자연재해와 더불어 죽고 죽이는 끔찍한 전쟁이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자지구는 목불인견의 생지옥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봉쇄로 인해서 굶어 죽어가는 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국의 이익에 눈먼 폭군 같은 정치 지도자가 상호관세를 무기로 세계 경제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제 세상은 정의가 아닌 경제력을 중심으로, 경제력과 군사력을 중심으로 다시금 재편될 것입니다. 결국은 이 세상은 힘이 지배하는 정글처럼 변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나라의 온통 무당과 미신과 사이비의 귀신들이 득식을 거리는 것은 복음의 빛이 그 힘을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 이단과 사이비들이 뉴스에서는 교회와 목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 정치적인 활동과 연계해서 기독교 지도자들의 이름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주님의 교회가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거짓 종교들, 우상 종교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포장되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템플스테이에 사람들이 몰리고 평화를 가장한 종교 통합의 움직임도 끊임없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악한 시대와 맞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악한 시대와 싸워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무기는 무엇입니까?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멸망 직전에 남왕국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처방은 금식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며 회개하면 다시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금식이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는 강력한 수단이 되는지 아합왕의 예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합왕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 중에서 가장 악한 왕입니다. 이 아합왕이 얼마나 악했던지 열왕기상 21장 25절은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악을 행하는데 자기 목숨을 판다는 거죠. 악을 행하는데 자기 생명을 건다는 거죠. 말 그대로 아합왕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는데 목숨 건 악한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악한 아합왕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서 무시무시한 심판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 부분을 현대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와 네 식구들을 모조리 죽이겠다. 너뿐만 아니라 네 집안의 어른과 아이를 구별하지 않고 모든 남자를 다 죽이겠다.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여 우상숭배에 빠뜨림으로써 나의 진노를 폭발시켰기 때문에 나는 네 식구들을 여로보암이나 바사의 가족처럼 죽여버리겠다. 하나님께서 아합왕의 가족, 그 가족의 모든 아이들을 다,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소름 끼치는 저주며 심판의 말씀입니까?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이 끔찍하며 소름 끼치는 저주와 심판의 말을 들은 아합왕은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날부터 아합왕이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금식하는 아합왕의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 다시금 엘리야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아합왕 때에 내리기로 작정하셨던 그 무서운 심판과 저주를 하나님께서 금식하는 아합왕을 보시고 그 재앙을 연기시켜 주신 것입니다. 아합왕뿐만 아닙니다. 이방의 앗수르 성읍에 요나가 임박한 재앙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하고 니느웨 왕이 성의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 앗수르의 금식을 보시고 그 성에 내리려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금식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영적인 축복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은 금식하는 죄인에게 진노를 거두시고 금식하는 이들을 향해서 심판을 초래하십니다. 금식하는 백성을 향해서 축복을 아끼지 않으시며 금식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을 약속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기도와 금식에 있다고 말씀하시므로 금식이야말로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하는 강력한 수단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영적 무기는 금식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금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금식을 해야겠습니까? 첫째로 사람의 칭찬을 바라지 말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금식해야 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짜 믿음이 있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가짜 믿음이 있듯이 금식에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진짜 금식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금식입니다. 반면에 가짜 금식은 세상의 칭찬을 바라는 금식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금식을 외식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이란 위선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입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척, 경건한 척, 믿음 있는 척 행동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은 없고 세상의 욕망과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위선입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를 미워하셨습니다. 위선자들을 회철한 무덤과 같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외식은, 위선은 신앙의 원수입니다. 자기 속의 죄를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구원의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인 금식조차도 세상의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도구로 타락시켰습니다. 어떤 이들은 금식할 때 다른 사람이 자신이 금식하는 것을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표정을 짓습니다. 금식하는 표정. 힘들고 초췌하고 그냥 그러는 거죠. 아, 왜 그러세요? 어디 아파요? 아유, 제가 요즘에 금식해요. 요즘에 금식해요. 그 말을 하고 싶어서 표정을 그렇게 짓는 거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사람들의 칭찬받기 위해서입니다. 야, 저 양반이 참 믿음이 좋은 분이네. 신앙이 좋으네. 저렇게 금식을 하다니 정말 훌륭하지 뭐야. 사람들의 칭찬을 유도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티를 내는 것은 진짜 금식이 아니라 가짜 금식입니다. 우리도 금식할 때 사람들의 칭찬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절대로 금식을 자신의 믿음이 대단한 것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래전에 기도원에 갔다가 자신을 부흥사라고 소개하는 그 목사님께 명함을 받았습니다. 명함을 주시면서 목사님 혹시 부흥회가 필요하시면 저를 초청해 주세요. 그렇게 명함을 주셨는데 거기에 받은 명함에 자기 이력을 소개하는 것을 쭉 보니까 40일 금식기도 몇 번, 그것이 그 명함에 그렇게 담겨 있었습니다. 40일 금식은 신앙의 훈장이 아닙니다. 믿음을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만일에 자신을 과시하고 드러내기 위한 금식이라면 그것은 오히려 주님의 책망을 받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금식이 무엇인가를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금식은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금식입니다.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방해되는 모든 육체의 욕망을 죽이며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금식하며 기도할 때 그 금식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더욱 간절한 기도와 함께 금식을 해야 합니다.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그만한 것이 아닙니다. 만일에 음식을 그만한 것만이 금식의 목적이라면 그것은 세상의 단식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금식은 더욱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기 위한 은혜의 수단이어야 합니다. 성경의 많은 기록은 금식이 기도, 특히 회개 기도와 함께 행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8장 21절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해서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에스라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먼 길, 함께 돌아가는 그 길에 평안이 임하도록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며 기도하도록 했습니다. 느헤미야 1장 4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 선지자는 자기 조국 유다가 멸망당한 채 처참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소식을 듣고 금식하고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들로 고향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하셨을 뿐만 아니라 무너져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을 다시 건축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절로 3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사도행전 14장 23절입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초대교회도 중요한 일을 감당하기 전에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금식과 기도가 따로 사용되다가 후에는 금식과 기도가 함께 행해지는 금식 기도로 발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오늘날 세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볼 때 종말의 예언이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말세를 고통하는 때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전 같은 신앙, 평소의 신앙으로는 악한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비상의 시기에는 비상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악한 시대에는 그 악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금식 기도입니다. 죄악의 깊은 잠을 깨우고 세상 욕망으로 가득 찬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려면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해서 우리를 세상으로, 죄악으로, 쾌락으로 미혹하는 더러운 귀신들, 악한 마귀의 궤계를 무찌르려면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다시금 감리교회 자랑스러운 신앙의 전통이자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으로서의 금식을 회복하는 화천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을 정해 금식하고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낙심되고 절망될 때, 다시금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없을 때, 그야말로 주저앉고 싶을 때 다시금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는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 기적 충만한 교회, 죄를 이기고 악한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 있는 화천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시옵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시며 날마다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담대하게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심을 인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세는 고통당하는 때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아버지 믿음의 대를 이어나가 정말로 어려운 이때를 살고 있습니다. 저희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비상의 시기에 비상한 기도를 가지고 악한 마귀 대적하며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바라보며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저희가 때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악한 마귀의 견고한 진을 깨뜨리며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러한 위대한 교회로 쓰임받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성령 충만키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감동하심의 날마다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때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하늘 영광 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